공강 로그. 어, 된다!
오, 해나!
야르. 앞에 사람 있잖아.
알아.
공강 로그. 들상해. 다음 일정이 뭔데?
담양대학교에서 저녁 아, 세, 아니 아니 오후 세 시에 아 죄송 죄송합니다.
너 매니저.
까먹은 것 같아요.
내가 말 더듬지 말라 했잖아.
죄송합니다.
교통사고 현장입니다.
아빠 미안. 이렇게 지나갈 수 있을 줄 알았어.
국수 좋아하세요?
네. 진짜 좋아해요. 국수 진짜 좋아해요.
야, 니네 목소리 안 들릴걸?
진짜 환장해요. 뭔가 파전 위에 우리가 올라가 있는 거 같아.
콩!
강! 로!
야, 내가 강하기로 했잖아, 아까.
아, 미안해.
콩!
강! 로!
끝!
끝! 야, 준영이한테 보내줘야겠다.
아, 영상으로 찍는 거야?
하나, 둘, 셋.
접고 따줄 수 있어?
너 박을 것 같지 않니? 야, 잠시만, 어떡해?
빠꾸 못하잖아. 빠꾸 해볼래?
빠꾸 안 돼, 후진 안 되지 않아?
어, 된다!
오, 해나! 옷을 왜 사는데?
그냥 시도하는 거지. 도전 정신.
검정색 잠자리가 있어.
어.
됐다.
우와! 빨리 잡아, 이제.
생물아, 미안해.
어.
이거 논란이야.
이거 올리면 안 되겠다.
어, 그러니까. 자두에이드 야르.
같이 하자.
오늘의 먹방 자두에이드 야르.
오미자에이드 야르. 마리바게뜨 소금빵 느낌이야.
응.
이거는 그냥? 이거 짠가? 원래 모든 빵은 맛있는 거야.
그건 아니야.
음, 그렇지 않아.
응? 그래? 난 다 맛있던데. 콩, 로,
캉. 첫 번째 친구
자, 여러분.
안전벨트
살고 싶으면 매세요.
노린님 혹시 노래 틀어도 되나요?
안 돼.
아, 노래요?
안 돼, 얘. 정신 못 차리면 어떡해.
잠시만요.
너 에어팟 끼고 들어.
아니, 이거 그냥 연예인 차인데?
오늘 스케줄은 그 라이즈 원빈 씨와 릴스 촬영에 예약되어 있습니다.
오늘 스케줄 뭔지 브리핑해.
라이즈가 먼저 수경님이랑 릴스 협업하고 싶다고 하셔서
아, 귀찮게 진짜.
원빈님이 대표로 오신다고 합니다.
대전이냐고, 여기.
그래? 가서 끝나고 밥 약 잡아.
근데 수경님 어제 송강님과 잘 돼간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?
내 세컨이야.
출발합니다. 벨트 매셨죠, 다들?
네, 맸는데요.
불은 가요? 앞에 사람 있잖아.
노랑, 알아!
오른쪽에 모자 쓰세요. 어, 어, 자전거 타고 온다.
노래가 운전하는 차 아주 승차감이 좋습니다.
야, 지금 탔는데 뭘 승차감이 좋다.
아니, 노래가 좋다면 좋은 거지. <laughs> 노래 틀면 정신 어지러울 수 있으니까 내가 그냥 불러줄게.
근데 라디오는 왜 틀어졌지? 어? 아, 노래 트는 게 덜 정신이 괜찮을 것 같은데?
그, 그댄 내가 바라던 로맨스.
안 그래?
오케이, 노래 틀게. 노래 뭐 듣고 싶은 노래 있어?
야, 근데 수영아, 이거 라디오 좀 꺼주라.
랄랄랄랄랄랄랄라 로맨. 어떻게 끄는 건데?
어떻게 끄는 건데?
너무 멀어.
아,
주차비를 낼 때 그 왼쪽에 가깝게 붙이는 게 힘들대. 여기는 매월동입니다. 매월동 전평원 오리고기 맛집에 왔어요. 소공하신 노을님입니다. 뭐야, 색깔 비기노. 아, 아 뜨거. 여기 진짜 예뻐요. 정자도 이렇게 있고. 밥 맛있게 먹었나요?
네! 으아.
여기 소금빵 맛집 있다는데 갈래? 소금빵 몇 점 주실래요? 오 점 만점에. 삼 점 오 점? 아니야, 사 점?
사 점 사 점.
만약 갓 나왔을 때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인정.
이렇게 식어서 아쉬워.
근데 원래 갓나오빠가 다 맛있어.
그것도 맞지.
너는 아무 말도 내게 하지 마. 죄송해요. 백미러 잘못 가려서. <laughs> 음, 아빠가 맨날 비키라거든요.
어, 또 알고 계셨네요. 자기야, 어.
소경아, 우리 둘이 레코드판 게임하자. 빨간 맛 궁금해하니
고성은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 럭키 럭키 마스터 럭키 럭키 럭키.
주세요 달콤한 그맛 아이스크림 케이크 특별하지 노래 어울리는 옷으로. 아, 또 이제 뭐 있지? 이제 잘 모르겠네.
뭐 인디언 밥 한 대 맞았다.
아니야. 아! 하, 커지는 하피비비 빨라지는데
그건 레드벨벳 노래야?
어.
아, 나, 좀, 좀, 이런 거 해봐.
바나나나. 이건 뭐야?
파월 파월 어 방탄소년단으로 하자.
방탄소년단.
방탄소년단?
어.
오케이.
아, 나 잘 모르는데 방탄은.
내 피땀 눈물, 내 마지막 선물. I need you girl. 왜 혼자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해. No, no, not today. 언젠간 뭐뭐 되겠지. No, no, not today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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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t today. Oh, 불타오르네. Fire. Oh, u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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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re. 난 좀 짜라. 딴딴딴 따다라다란 따다라단 딴딴 fire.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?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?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? 흔드는 건데? 흔드는 건데? 아니 이게 무슨 역할이야?
저희는 지금 무슨 수업을 들으러 왔죠?
형사소송법이야.
<laughs> 요즘은 수사에 대해 배우고 있습니다. 힘을 내요.
힘을 내! 야, 너희 살 좀 빼.
힘을 내요. 슈퍼파워. 오케이, party, let's go party.
Let's go.